자, 얘들아 보자. 13번 문제는 여러분들이 맨날 맨날 틀리는 그 유형인데 이건 조금 또 새롭게 나와가지고 또 틀렸을 것 같거든, 선생님 생각에는. 자, 봐봐. 여기가 지금 x가 sin 5분의 n파이라고 주어져 있어. 그러면 우리가 1을 집어넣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프를 이렇게 보자면 sin 그래프가 요렇게 생겼잖아요. 요렇게. 그죠? 그럼 여기다 1을 집어넣으면 5분의 1파이 이거야. 그죠? 그 다음 3을 집어넣으면 5분의 3파이, 5를 집어넣으면 5분의 5파이, 그러니까 파이, 그 다음 5분의 7파이 이런 거야. 그럼 얘들 여기가 파이잖아. 그쵸? 이걸 5개로 나눠서 1, 2, 3, 4 이렇게 해서 여기가 2분의 파이니까 뭐 5분의 5파이는 여기 값을 의미하는 거고 5분의 7파이는 이 정도 왔겠지? 그쵸? 5분의 7파이는 뭐 예를 들어 5분의 1파이는 요 정도쯤에 있을 거고 그 다음 5분의 3파이도 요 정도 있을 거고 이렇게 있다는 거잖아. 그럼 지금 얘들아 가에서는 포인트가 뭐냐면, 자, 시가 제곱근인데 그 중에 실수인 걸 대답해 라는 거야. 그러니까 y라고 하는 값들이, 그러니까 y라고 하는 값이 x의 실수인 제곱근이거든. 그러니까 x는 이걸 말하는 거고 y라는 건 값이 y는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말하는 거고 제곱근이야 세제곱근이야 우리가 맨날 하던 거 있잖아. 그거야. 그리고 여기는 제곱근을 말했고 여기는 세제곱근을 말했고, 그렇지? 그리고 실수란 단어가 있잖아. 그러면 얘들아 봐봐. 여기서 1일 때 n에다 네가 1을 집어넣고 3을 집어넣고 5를 집어넣고 7을 집어넣었을 때 1 집어넣으면 양수 나와요. 3 집어넣어도 양수 나와요. 5 집어넣으면 0 나와요. 7 집어넣으면 음수 나와요. 야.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 여기다가 1 넣었을 때, 그러니까 1 넣었을 때는 2개 나오죠. 실수가. 그죠? 3 넣었을 때는 실수가 2개 나오죠. 그죠? 5 넣었을 때는 0이니까 실수가 1개 나오죠. 제곱근이니까. 그죠? 그 다음에 7 넣었을 때는 음수잖아. 음수. 음수에서 제곱근 물어보면 없어요 라고 대답해야 되니까 안 나온단 말이지. 그치? 얘네는 한 개 나온다고. 한 개. 0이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A라고 하는 파트에서는 이렇게 나와. 그 B라고 하는 파트에서는 세제곱근이니까 세제곱근에서 뭐가 나오냐면, 자, 얘는 양수든 음수든 몇 개 나온다 그랬어. 한 개씩 나온다. 세제곱근. 0이도 상관없이. 그래서 1 넣어도 한 개, 3 넣어도 한 개, 5 넣어도 한 개, 7 넣어도 한 개. 실수는. 실근은. 무슨 말 알지? 그러니까 총 NA의 개수와 NB의 개수는 뭐냐? 얘네가 실수를 뱉은 그것들을 개수를 원소가 뭐냐라고 물어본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선 지금 두 개 뱉었고 두 개 뱉었고 하나 뱉었으니까 여기 5개일 거고, 그쵸? 여기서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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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었으니까 4개일 거잖아. 그 개수 개수 더하라 그랬으니까 9개라고 대답해야지. 그치?